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망한다는 이야기에 부담을 느끼시는 듯 하네요. 여러분 혹시 담배갑을 한번 보셨습니까? 네, 아주 흉측한 사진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 이는 담배를 피우시면 그렇게 되실 수 있으니 피우지 마시거나 가능한 줄이시라는 경고입니다. 네, 절대 그렇게 되어라 라는 저주의 그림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오늘의 이야기도 그러합니다. 보편적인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행동을 하게 되면 타인들로부터 배척을 받게 되고 또 스스로의 무의식 속에도 나쁜 행동을 만드는 습관이 배어버리게 되니 이러한 행동을 하지 마시라는 것이지 절대 그 속에는 어떠한 부정적인 의미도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저는 여러분에게 좋은 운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사람이며 나쁜 운이 어떻게 오게 되고 또 행여 나쁜 운이 지금 들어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그 힘든 삶 속에서 탈출할 수 있는 수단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좋은 운은 좋은 운을 얻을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만 오는 것이지 절대 내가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는데 좋은 운이 들어오는 경우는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집안에 있는 반드시 버려야 할 옷들을 풍수적으로 아무런 해가 없도록 그리고 좋은 기운이 잘 살아날 수 있도록 버리는 방법에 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풍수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기운이라는 것이 있고 그 사람이 가까이 하는 물건에는 어느 것 할 것 없이 그 사람의 기운이 녹아있다고 말이죠. 하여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의 옷은 가능한 얻어 입는 것이 좋은 거예요. 물론 저도 흥하는 사람의 옷은 어떻게 하든지 얻어 입어라 라고 말씀을 드린 적도 있었죠. 하지만 문제는 그 옷이 누구의 옷인지 잘 모르는 경우예요. 그리고 망해가는 사람 또 망한 사람의 옷을 얻어 입는 경우이죠. 물론 돌아가신 분의 옷이 고가의 옷이라 싸게 파는 장터에 내다 파시는 분들도 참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풍수에서는 생기와 사기를 아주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이 옷에는 풍수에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동기감응이라는 원리가 정말 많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네, 나의 기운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좋은 기운을 가진 옷은 절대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성공할 때 입었던 옷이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그때 주로 신었던 구두나 소지품 역시 있겠죠. 여러분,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정주영 회장님이 자신이 성공해 나갈 때 신었던 구두를 수십 년 동안이나 그 비싼 수선료를 내가며 이것을 계속 신으셨던 것은 그 기운이 타인에게 묻어가지 않고 자신에게 계속 남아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러하셨던 것입니다. 물론 이는 대기업을 만드신 그 어느 창업자분이나 큰 부자분들에게는 반드시 있는 징크스라면 징크스인 거예요. 네, 옷도 그러하며 자신이 늘 가지고 다니는 소지품 역시도 그러합니다. 여러분이 좋은 시절에 같이 하셨던 것들은 가능한 모아두시고 버리지 않으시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물론 이 양이 너무 많다면 주변에 아끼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만 그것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종이상자 큰 것에 그것을 모두 담으셔서 그것을 창고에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이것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아파트나 주택에도 옷을 수거해가는 수거함이 있을 거예요. 네, 그곳에 버리세요.
여러분, 그곳의 옷들은 거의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 보내지는 것들이라 풍수적으로 여러분의 기운이 사라질 우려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쁜 기운을 가진 옷은 꼭 버리십시오. 네, 문제는 바로 이런 나쁜 기운이 녹아있는 옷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웬만해서는 남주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사람마다의 기운이 전혀 다르니 그 사람에게는 이것이 오히려 좋은 기운이 되어 그 사람의 운을 살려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받는 사람 입장에서 이것을 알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사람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누군가 재수없는 물건, 찜찜한 물건을 주신다면 절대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니, 오히려 아주 기분 나빠하며 이것을 바로 버리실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여 이것을 그 사람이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 서먹서먹해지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남에게 무엇인가를 선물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물론 우리 전통에도 남자아이를 많이 낳은 여성의 속옷을 아이를 못 낳는 여성에게 얻어 입히는 풍습도 있었으며, 성공한 사람들의 옷이나 소지품, 책 등을 얻어와서 사용하는 경우 역시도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절대 어려운 사람, 힘들어지는 사람의 물건이나 옷을 얻어와서 이것을 사용하거나 입히는 경우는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여 아주 좋은 의미를 가진 것이 아니라면, 또 그것이 옷이라면 가능하면 남을 주지 마세요. 물론 모자나 장갑의 경우는 그 의미가 무엇이든 내가 오랫동안 사용하던 것을 남을 주는 경우는 없다는 것 꼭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 버려야 할 옷들은 꼭 이렇게 버리세요. 여러분, 우선 헤어지거나 낡아서 못 입는 얇은 옷들은 무조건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이것을 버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무거운 외투나 두꺼운 옷들도 있을 거예요. 네, 이런 옷들은 아파트의 수거함에 버리십시오. 그리고 버려야 할 양이 너무 많다면 수거업체에 연락을 하시면 그들이 와서 가져갈 거예요. 네, 이러한 옷들은 거의 국내가 아닌 외국에 못 사는 나라에 보내지는 것들이죠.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남반구와 북반구의 경우는 사주도 반대로 본다는 것을 말이에요. 네, 사계절이 반대라서 그러한 것이죠. 맞습니다. 이렇게 외국으로 나가는 것이라면 풍수적으로는 그 어떠한 해도 여러분에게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희 집도 매년 버려야 할 옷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네, 이것들 모두 아파트 옷 수거함에 넣습니다. 절대 이것을 남주거나 중고마켓에 팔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네, 저의 좋은 기운이 나가는 것이 두려워서 그러한 거예요. 네 번째로 여러분, 저는 절대 중고마켓을 통한 옷 거래를 좋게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풍수적으로는 중고마켓을 통한 거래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좋게 판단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것이 사용자의 기운이 전혀 묻어있지 않은 개봉 전의 것이라면 아무런 문제가 될 수 없을 것이며, 또한 한두 번 입었던 것이라면 특별히 문제가 될 것이 없겠지만 행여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주 재수없는 물건, 또 절대 거래가 되지 말아야 할 옷들이나 소지품들이 새 것 같다고 거래가 되는 경우가 말입니다. 네, 특히 돌아가신 분들이 사용하시던 물건입니다.
여러분, 이는 돌아가신 분의 정이나 기운이 묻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그분이 흉사를 당하신 분이시라면 어떠할까요? 만약 여러분이시라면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분이 차고 있던 천만 원짜리 시계가 백만 원의 중고마켓에 나온다면 그것을 차고 다니시겠습니까? 네, 물론 선한 거래도 많을 것입니다. 또 풍수적으로 전혀 해가 없는 거래 역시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옷이라면 또 소지품이라면 꼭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행여 나쁜 기운이 옮겨올 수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속옷은 무조건 이렇게 버리세요. 여러분, 옷 중에서 특히 속옷은 풍수에 아주 직결되는 옷입니다. 네, 이것을 그냥 버리신다는 것은 여러분의 기운을 그냥 버리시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맞습니다. 버려야 할 옷이 속옷이라면 반드시 일정한 절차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풍수학적인 견해라는 것이죠. 네, 먼저 가위로 반을 자르세요. 그리고 그것을 검은 비닐봉지에 보이지 않게 넣으시고 꼭 묶으십시오. 네, 그리고 나서 그것을 쓰레기 봉지에 넣으셔서 버리셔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는 이제 생의 기운이 다 했으니 편히 쉬라는 의미를 담은 절차입니다. 네, 이 속옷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마치 사람이 죽으면 일정한 절차를 거치는 것처럼 속옷 역시 그렇게 해주어야 그 어떠한 해도 여러분에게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옷을 버릴 때 풍수적인 절차와 방법을 통해 여러분에게 아무런 해가 생기지 않을 수 있는 수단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